누구세요?
아, 저희 키키예요.
키키입니다.
송년회 초대받아서 왔는데요.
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주인 없는 방에 들어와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여기 함부로 들어온 데 아니에요.
저희가 뭐 확인할 게 있어서.
경비를 부를까요? 아니면 지금 당장 그냥 나가실래요?
저희 나갈게요.
나가겠습니다.
여기를 왜 들어와 있는 거야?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무서워요. 화내지 마요. <laughs> 와, 진짜 찐 무섭.
왜?
저분 귀걸이 차고 계셨어?
못 봤어.
아니, 한번 이거 보여드려볼까, 귀걸이?
아, 잠깐 보여드리자.
<laughs>
보여드리자. 아, 잠깐만. 아, 혹시 귀걸이 한쪽 잃어버리시지 않으셨어요? 저 혹시 귀걸이 한쪽 잃어버리시지 않으셨어요?
죄송하지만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고요. 저는 귀걸이를 하지 않습니다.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, 귀걸이 안 하신 거?
혹시 귀 뚫려 있으시죠? 귀는 뚫려 있으시죠? <laughs> 했더니 이렇게 까서 보여주시더라고요.
없으신 거예요. 아, 확인했다. 확인했어.
네, 감사합니다.
이, 저희 이따가 또 올게요.
조용히 하고 다니세요. 여기 일하는 공간입니다.